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 책읽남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급류에 휩싸인 새벽. 내게는 물에 빠져 죽을 뻔했던 기억이 또 하나 있다. 내 나이 열아홉 살 되던 해에 여름날 장마철로 기억된다. 내가 살고 있는 월명동에서 내가 다니는 성망리 교회까지 거리가 칠백 미터쯤 되었는데 나는 새벽마다 꼭꼭 교회에 나가 새벽 기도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도무지 교회에 갈 수 없을 정도로 억수 같은 비가 쏟아졌다. 비뿐만 아니라 바람이 불어서 우산을 써도 홀라당 뒤집어져 쓸 수가 없었다. 방에 들어와 곰곰이 생각하다 이까지 비바람 때문에 못 간단 말이야? 하고 새벽 예배에 가기로 결심했다. 비를 맞아도 가겠다고 비닐을 뒤집어 쓰고 성경책을 꼭꼭 묶어 허리에 둘러차고 홀로 교회로 출발했다. 생각보다 더 심하게 비바람이 무섭게 몰아쳤다. 우리 집에서 교회로 갈 때는 내를 두 개나 건너야 한다. 첫 번째 내를 건너려 하니 칠흑같이 캄캄한 새벽이라 전혀 앞이 보이지 않았다. 물소리는 고막이 찢어져라 우렁차게 들렸다. 흐르는 물살이 너무 세서 무서워 건너갈 자신이 없었다. 건너갈까 말까 망설였다. 내 중간의 물 깊이는 적어도 배꼽까지 닿을 것만 같았다. 불과 몇 발자국만 가면 건너갈 수 있는 좁은 내라도 누구든지 센 물살이 배꼽까지 닿는다면 그 물을 건널 자신이 없을 것이다. 자신이 있어야 무엇이든지 행하는데. 하지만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았다. 내를 건너지 않고 산 절벽을 이용해 가자니 손바닥만한 길에서 깜깜한 새벽에 발 한 번만 잘못 디디면 언덕으로 굴러 떨어져 급류에 휘말리게 되므로 더 위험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하고 결국 건너기로 결심하고 평소 다녔던 것을 짐작하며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건너가기 시작했다. 중간쯤 건너가니 물은 배꼽까지 닿고 물살이 너무 세서 발이 자꾸 떴다. 도저히 다 건너갈 수가 없어서 멈추고야 말았다. 하지만 뒤로 다시 걸어 나올 수도 없고 계속 앞으로 갈 수도 없었다. 비바람은 치고 캄캄하여 무섭고 겁이 나 급류 한가운데 서서 하나님을 불렀다. 강한 물살에 금방이라도 넘어질 것만 같았다. 장마철의 흙탕물로 갑자기 불어난 물은 좁은 내로 몰려 흘러갔다. 게다가 산골짜기라 그 물살이 너무 셌다. 발이 땅에서 물살에 의해 조금씩 밀리기 시작했다.
앞으로나 뒤로 가려고 발만 떼면 넘어지게 생겨서 온갖 몸부림을 치고 서 있는 순간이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기 시작했다. 그렇다고 물을 잡을 수도 없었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새벽 네 시 십 분경이라 사람이라곤 한 명도 보이지 않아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다. 발에 힘을 주고 온갖 젖먹던 힘까지 내서 버티며 기도했다. 하나님, 예수님, 새벽 예배 가다가 이곳에서 떠내려가 지금 당장 죽게 생겼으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만 받으려고 가만히 계시지 말고 빨리 와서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소리를 질렀다. 길면 이십 초, 짧으면 십 초 정도 버틸 수는 있지만 더 이상 서서 버틸 수가 없었다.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힘이 빠져 곧 발이 땅에서 뜨고 넘어질 것 같았다. 온몸이 강한 물살에 흔들흔들하기 시작했다. 사람이 물에 빠졌을 때 실오라기라도 잡을 것만 찾는다고 하는데 나는 흔들거리는 몸을 안 넘어지게 하기 위해 흐르는 물이라도 잡으면 힘이 될 것 같아 양손으로 물을 움켜잡았다. 이때 내 손에 무엇인가 걸리는 느낌이 있어 더듬어 잡아보니 풀과 나무 줄기였다. 떠내려가는 풀과 나무 줄기인가 생각했는데 손으로 움켜쥐니 튼튼하게 잡혔다. 그것을 양손으로 움켜쥐고 서서히 발걸음을 떼며 내에서 걸어 나왔다. 결국 그 강한 급류를 건너게 되었다. 손에 잡힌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 신기했다. 캄캄한 새벽에 확인할 수는 없었으나 짐작컨대 내 건너편 담장 틈새에 절어있는 개나리 넝쿨 몇 줄기가 길게 뻗어 물 위에 둥둥 떠있다가 그것이 내 손에 잡혀 움켜쥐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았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나 불 가운데로 지날 때나 늘 보호하여 그때그때 내 생명을 건지고 구원하는 기적을 보이셨다.